설마 다음 순서의 힌트는 아니겠죠?
맞습니다. 이번 순서는 바로 마술의 순서인데요. MC계 1인자가 저라면 <laughs> 네, 마술계 1인자는 바로 이분인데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요, 아영성아. MC계 1인자가 누구라고요?
아, 됐고요. 빨리 이분의 마술을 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어서 이분을 무대로 모셔보죠.
네, 천복궁 최고 미남 마술사 이문사 마술사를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성 58의 임훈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아주셨네요. 제가 재작년에 이 자리에서 마술을 보여드렸었는데 혹시 그때 계셨던 분 계신가요? 아, <laughs> 네, 맞네요. 그러면 그때 제가 보여드렸던 마술이 어떤 마술인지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맞아요. 아, 네, 기억해 주시네요. 네, 맞아요. 제 주특기인 카드 마술을 준비했습니다. 자, 카드는 총 몇 장인지 아세요? 아, 맞아요. 54장 있어요. 하트, 다이아몬드, 그리고 스페이드, 클로버. 좋아요. 그 각각 A, 2, 3, 4, 5, 6, 7, 8, 9, 10, J, Q, K 에 플러스 조커 2장 해서 총 54장의 카드로 구성되어 있는 일반 카드. 여기 좀 보여주실래요? 네, 일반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네. 좋아요. 네, 일반 카드로 마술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정확히 4주 후, 28일 후에 성화를 졸업하고 이제 청년이 됩니다. 그래서 아쉬워요. 지금 이 자리는 성화로서 설 수 있는 마지막 무대이기 때문에 특별한 카드로 특별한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가 많은데 그 중에서 한 장을 찍어볼게요. 보이시나요? 네. 잘 안 보이시면 그 옆에 빔 프로젝트를 쳐다봐 주시면 이렇게 잘 보일 거예요. 보이시죠? 네. 좋아요. 자, 오 다이아몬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세요? 아니요. <laughs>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세요? 몰라요? 네, 저도 몰라요. 자, 보시면, 자, 오 다이아몬드 카드 보이시죠? 네. 좋아요. 이 오 다이아몬드 카드. 제가 오 다이아몬드 카드를 이렇게 비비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뀌어요!
맞아요. 백지 카드로 바뀌게 돼요. 이게 바로 그 특별한 카드예요. 자, 이 특별한 카드 맨 아래 놓고 천천히 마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마술은 좀 진지하고 차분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 마술을 준비하면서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떤 마술을 보여드려야 할지. 주제 보이시죠? 네. 주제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참부모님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왜? 사랑하니까. 맞습니다. 참부모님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왜? 사랑하니까. 이 주제로 어떤 마술을 보여드려야 될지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아우. 참부모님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왜? 왜라 그랬죠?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왜? 승리하겠습니다. 반드시. 참부모님, 어? <laughs> 자, 참부모님. 제가 이 마술을 준비하면서 참부모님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됐어요. 왜냐면 사랑하니까. 왜 사랑할까요? 참부모님께서 이 어두컴컴한 사탄 세계를 복귀하시기 위해서 저희를 위해 이렇게 오셨잖아요. 그쵸? 네. 어떻게 오셨을까요? 보이세요? 참부모님 카드. 이 카드는 정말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잘 보세요. 풀어주게 되면 참부모님께서는 이 사탄 세계를 하얀 세계로 바꾸기 위해서 이 땅에 네, 사탄 세계를 복귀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이렇게 찾아오셨죠. 참부모님께서 지금까지 걸어오신 길을 생각하게 됐어요. 참부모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참 힘든 길을 걸어가셨잖아요. 다들 아시죠?
네.
힘든 노정. 첫 번째 뭘까요? 그렇죠. 헬기. 그리고
감옥.
칠사부활 아세요?
네.
좋아요. 칠사부활은 억울하게 6번 수감 생활을 하셨죠. 그리고 헬기 이렇게 해서 총 7, 4. 지금 카드 보이시나요? 헬기? 보이세요?
어? 바뀌었어. 감옥이야.
감옥 카드입니다. 보이세요?
네.
잘 안 보이죠?
보여요.
보여요?
네.
그래요? 자, 헬기 카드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애들 어디 갔어?
계속 마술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까지 얘기했죠? 참부모님 지금까지 정말, 네, 좋아요. 7사부활 하셨어요. 7.8기 하시면서 정말 힘든 노정을 걸으셨어요. 근데 포기를 하지 않으셨죠. 만약에 포기하셨더라면 저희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굳세게 견뎌내셨잖아요. 보이세요? 참부모님께서 이렇게 견뎌내셨어요. 그런데 만약에, 정말 만약에 참 부모님께서 포기를 하셨더라면 힘든 노정을 가셨어요. 자, 신기해요? 좋아요. 자, 잠시만요. 아니요, 마술엔 실수가 없어요. 자. 네. 계속 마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보이세요? 굳센 카드.
센 카드.
참부모님께서 이렇게 견뎌내셨어요. 하지만 만약에 참 부모님께서 포기를 하셨더라면 저희 어떻게 됐을까요? 그쵸. 제 생각엔 지금 제가 마술하고 있는 저 그리고 보시는 분들 다 이 자리에 안 계셨을 거예요. 그쵸?
네.
참부모님께서 저희가 친구들과 떠들면서 느낀 즐거움, 그리고 사랑, 행복, 그런 거 다 저희가 만약에 태어나지 않았으면 못 느꼈을 거예요. 그쵸? 하지만 자, 카드 좀 클로즈업 해주세요. 이것 좀 보여주실래요? 네, 잘 보여요. 검은 카드. 손바닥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쵸? 행복, 즐거움, 사랑. 그쵸? 행복, 즐거움, 즐거움, 사랑. 저는 참 이것들을 좋아하거든요. 만약에 태어나지 못했다면 정말 느끼지 못했다는 게 정말 아쉬울 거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도 감사하고 참부모님, 하늘 부모님한테도 감사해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의 최종 꿈이 뭐예요? 최종 꿈이 뭐예요? 지상천국이죠. 하나님 아래 인류 한 가족이 저희의 최종 꿈이잖아요. 그쵸? 그 최종 꿈 이루려면 정말 힘든 길을 가야 할 거예요. 그쵸? One Family Under God이에요. 보여요? 안 보이죠?
보여요.
고마워요. 하나님 아래 인류 한 가족 이루려면 정말 힘들 거예요. 하지만 참부모님께서 지금까지 걸어오신 노정이 있잖아요. 정말 힘드셨잖아요. 혼자 걸으셨잖아요. 저희는 혼자서가 아니고 힘들겠지만 저희의 뒤에는 항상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정말 힘들어도 저희는 이제 참부모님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문서 잘했어.